아, 누나 누나.
아, 너 왜 이렇게 흥분했어?
아, 진짜 짜증나 죽겠어요. 대형 세단 흰색에 아이보리 시트 왜 이렇게 매물이 없어요?
대형 세단 흰색의 아이보리 시트는 근본 조합이야. 그래서 매물이 진짜 없어.
오늘 손님 그거 보러 오셨는데 팔려가지고 못 팔았어요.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 진짜.
차가 뭐였는데?
G 팔십 알지쓰리요.
만약에 네 손님이 G 팔십 흰색의 아이보리 시트를 보러 오셨어. 그러면 그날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야. 무조건, 무조건 팔거나 무조건 못 팔거나.
뭔데요? 왜요?
차가 있으면 무조건 파는 거고 못 파는 거는 차가 없는 거지. 그 정도로 희귀 매물이야.
누나는 저번 주에 계속 팔더만요. 그거 어떻게 파는 거예요?
그거는 내가 운이 좋았던 거지. 그래서 지금 내가 숨겨놓은 거 하나 있거든.
진짜로요? 오늘 다 뒤졌는데 매물 없었는데?
야, 닥치고 따라와.
진짜 있네?
여기 있잖아, 샤피야.
와, 진짜 소름. 아니 이렇게 뒤에다가 숨겨놓으니까. 와, 아이보리 미쳤다 그냥.
여기 이 시트 디자인 보이지? 에스디에스 투라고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, Popular 패키지, 그리고 이십 인치 휠 등등 추가 옵션만 약 천삼백만 원이 들어간 차량이야.
아, 이거 있었으면 아까 바로 계약인데. 얘, 아니, 뭐, 말 걸면은 화내니까 그렇죠.
아, 나한테 물어보지 그랬어. 내가 언제 화를 냈어, 이 샤피야.
이거 사고 없어요?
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십 원도 없고, 그리고 너 G 팔십 팔, 구십 퍼센트가 렌트 이력 있는 거 알지?
알죠 알죠.
얘는 렌트 이력도 없어. 연식도 초창기 모델 아니고.
됐고 누나, 왜 이렇게 주행거리를 뜸들여요? 아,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요. 아, 그래서 키로수 얼만데 씨 이러고 있어요 지금.
아, 샤피야, 기다려 말하려고 했어. 주행거리 눈깔 안 뒤집어 팔만 킬로야.
팔만 킬로 나쁘지 않다. 가격은 얼만데요?
가격은 사천오백사십오만 원.
오만 원은 뭔데요 또? 오만 원 뭐예요 누나? 샵이에요?